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기대하고 바라는 만큼 실망과 배신감도 비례해서 똑같은 것 같습니다. 사람에 대한 기대와 바라는 것이 없으면 너무나 행복하다는 것을 최근 느낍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친구 간에도 기대하고 바라는 바가 있으면 반드시 그만큼의 실망과 배신감을 느낀다는 것을 지금에서 다시 한번 느낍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할 정도로 누구나 다 같이 모여서 모의를 한 것 같지도 않은데 이렇게 조용한 부동산 시장을 본 적이 없습니다. 가격을 2, 3천 내려놔도 손님이 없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8월 전세 대란이 있으려고 하면 4, 5월, 6월 달 내에서 기미가 보여야 되는데 전혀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전세 대란은커녕 깡통 전세를 걱정해야 될 시점이 점점 다가오고 또 역사는 반복되듯이 하우스 푸어란 그 용어가 등장하리라 믿습니다. 깡통 전세, 하우스 푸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 같은데 부동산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를 때는 주위에서 나만 빠진 것 같고 벼락거지가 속출했는데 벼락거지들이 웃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도 가격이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을 예상해서 부동산 못 삽니다. 항상 준비가 되어 있으면 자기가 가고 싶은 곳에 정착하고 자기 집이 주는 즐거움도 있기 때문에 준비가 된 사람은 언제든지 사면 됩니다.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 기분으로 자기 수중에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비를 즐겨하고 자기가 사고 싶은 모든 걸 사지만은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속절없이 무너질 때는 소비도 줄고 금리가 오른 만큼 원리금과 이자를 갚다 보면 어느 교수님 말씀처럼 아파트 한 채 있는 게 자기 생애의 족쇄가 되고 빚을 다 갚고 나니까 매일매일 호텔에서 잠잤다는 느낌을 어느 교수분이 이야기했는데 그런 시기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그동안 저금리에서 이루어진 모든 가격들과 그동안은 물가가 오르지 않기 때문에 무지막지한으로 돈을 풀어만 됐는데 어느 순간 탈세계화가 지속되고 지역적으로 공급망이 위축되면서 인플레이션을 만들고 있는 지금입니다. 인플레이션은 금방 끝날 것 같지 않고 자기 분수에 맞는 그 삶이 지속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거고, 살아있으면 모든 것이 움직이고 움직이는 동안 변화는 매일매일 지속됩니다. 그 변화 속에 살아남는 오늘을 만들고 싶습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